오늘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 날은 건대의 막거리를 한번 나왔습니다. 여기 나와보니까 많은 인파들이 지금 거리를 다니는 것을 한눈에 볼 수가 있는데요. 오늘 토요일 거리라 그런지는 모르지만 많은 인파들이 지금 이 거리에 많이 다니고 있는 것을 한눈에 볼 수가 있는데요. 이제는 경제가 많이 풀린 것 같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이 거리가 한산했는데 오늘 토요일날 이렇게 나와보니까 많은 인파들이 몰려 있고요. 또 비가 그치고 시원해서 그런지 에, 이삼삼 짝을 지어 다니는 모습도 이렇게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현재 에, 건대의 먹거리 골목입니다. 근데 여기는 인파들이 이렇게 몰려드는 원인이 에, 건대도 있지만 역 주변입니다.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니는 걸 보면은 이제는 코로나가 해소가 된 것 같습니다. 마스크를 쓴 사람도 하나도 없고요. 이제 경제가 하나하나 아, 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지갑문을 열고 이렇게 먹거리도 어, 먹기도 하고 또 많은 물건들을 사기도 하는 것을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우리나라 이 정치권들이 문제가 많습니다. 이 정치인들은 이 경제를 살리는데 힘을 써야 되는데 여야 할 것 없이 날마다 하나를 가지고 태클을 걸고 정치판에서 싸움을 하는 걸 봤을 때 한심하다 생각합니다. 지금 이 거리에는 젊은이들이 힘찬 희망과 여러 가지 꿈을 가지고 이렇게 다니는 것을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 정치인들도 토요일 날이면 한 번 정도는 이래 와서 이 시장 같은 데도 구경도 하면서 생각을 하고 이제는 우리 젊은이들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정치적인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늘 부정부패 싸움만 하고 있는 여야 국회의원들 문제가 많습니다. 이 사람들 이제 다 내려놓고 이제 길거리 나와서 차라리 포장마차를 하십시오. 그 고의적인 권력행위로 해서 부정부패 저지르지 말고 여야 늘 싸움하지 말고 이런 데 와서 서민들 생활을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늘 국회에서 좋은 소식은 없고 여야 발목 잡고 싸매는 그런 목소리 맨 뉴스에 그거 아닙니까? 그거보다는 신선한 이런 데도 와서 한번 보시고 아, 우리나라 경제를 어떻게 하면 발전시킬 건가를 생각하는 그런 국회의원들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. 오늘은 건대의 먹거리 시장 쪽에 나와서 이렇게 국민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. 오늘은 비가 그쳤습니다. 날씨가 시원합니다. 많은 인파들이 예, 생활하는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